아, 선다. 아, 선다.
김태균 선수 좀 아쉬운 수비에 어, 미스는 있었습니다만 타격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기대도 좋을 만한 선수인데요.
네. 아, 그럼요. 예.
원래 또 저는 타격에 대해서는 좀 자신 있었어서, 그리고 저는 이제 또 슈퍼 레전드잖아요. 제가 어, 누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김태균은 근데 사실 여기 타석에서 뭔가 좀 보여줘야 돼요. 수비에서 워낙 지금 예, 사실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갑니다, 다음에. 올라온다, 올라와, 타격감.
열정은 누구보다도 클 겁니다. 아, 조금 밀리네요.
늦어, 늦어.
파울도 외야를 못 가네요. <laughs> 좀 <laughs> 예.
대부분 좀 늦죠?
저런 것들은 이제 훈련을 계속 하면 좀 이제 좋아지겠죠?
가 연습 한번 해야 되겠어요.
예, 예.
예.
아이씨, 진짜, 씨.
아, 이것도 뜨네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눈은 좋은데 몸이 좀 잘 안 따라주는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나이 먹으면 그래요. 나이 먹으면 그래요.
그래요.
예, 우리 컨디션 이제 좋게 유지하는 게 젊을 때랑 좀 달라요.
아, 네.
예.
아, 타석에 눈이 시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침침해.
눈까지 시려요?
아, 예.
예, 루테인 같은 거 좀 드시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췄어! 어, 맞췄어!
야, 역시 어.
사운드가 좋은데.
야, 역시 아, 아, 야, 아쉽다, 김태균.
사운드가 좋은데. 오른쪽 깊이.
역시, 어, 네, 그래요.
아, 그래, 제일 멀리 쳤어요.
아, 아쉬워하네요, 본인도.
아, 이건 정말 아쉬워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웃음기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네.
우익수 플라이로 나간 게 그게 사실은 이건 진짜 한가운데. 이거, 이거는 진짜 갖다 대도 홈런이야 이런 게 왔는데 이 유니폼이 좀 작다 보니까 허리가 더 세게 돌아갔어야 되는데 이 유니폼이 땡기니까 돌아가다 말았고.